Today, 진주 core special guest, she is 임송! Introduce yourself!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전 박성광 매니저 임송 매니저였다가 지금은 진주에서 카페 사장을 하고 있는 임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올해 스물일곱 살 됐어요. <laughs> 저 아이엔에프피?
엠비티아이가 숨겨진 감, 감정? 내적 감정?
아, 네, 내적 감정. 맞아요, 맞아요.
언니 혈액형이 You have good personality.
저 O형입니다. 아. <laughs>
How to start manager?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매니저 꿈이었어요.
음, 어, 의외다. 어,
그러니까 나는 그들을 보는 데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그들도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행복할까라는 <laughs> 생각을 먼저 하게 되더라고요. 이거 약간 너무 철학적인가?
근데 현실적이다.
<laughs> 나도 행복했으니까 저도 그들이 일을 하는 환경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아주 거대한 꿈을 가지고 이제 매니저라는 꿈을 꾸기 시작했었죠.
음. 그 원래 꿈이 매니저였다고 하셨는데 다른 꿈은
처음에 꿈은 현모양처였다가요. <laughs> 네.
Born to be supporter네.
아, 약간 사람을 챙기고 하는 거에 있어서 저는 위안을 얻었던 것 같아요.
혹시 공부를 그러면은 어느 정도 잘해야 매니저가 될 수 있나요?
매니저는 운전만 잘하면 돼, 진짜. 어쨌든 이동하는 시간 그 자체가 그들에게는 휴식 시간인데 내 운전 실력 하나로 이 사람들의 휴식 시간을 망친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정말 미안하고 매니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진짜 매니저 되려면 다 필요 없고 센스랑 운전 실력만 갖추면 돼요, 진짜.
매니저가 되고 싶은 시청자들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도 <laughs> 잡코리아에서 <laughs> 네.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네.
한 서른 번까지는 떨어진 것 같아요. 진짜 면접에서 다 어려서 안 돼, 여자라서 안 돼, 뭐 이런 것도 엄청 많았고, 아 진짜 너무 슬프더라고요. 그래도 끝까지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때는 진짜 간절했어요.
마지막으로 있었던 기획사 알아요?
마지막에 있었던 기획사가 어딘데요?
저 에스엠 있었어요.
우와! 와!
<laughs> 성화 오빠가 에스엠이신데?
에스엠! 아 맞다, 성광 오빠 에스엠, 에스엠이더라고요.
어, 잠시만요. 네.
근데 또 연예인들도 많이 볼 거 아니에요?
그쵸, 많이 봤죠?
그럼 제일 핸섬 가이다 싶은 연예인.
제일 별로 안 좋아하는 질문이에요.
아 왜요?
예쁘고 잘생겼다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들을 그냥 미의 기준으로만 너무 예뻤다, 너무 잘생겼다로 해, 해버리기에는 직업적으로 이 사람들이 너무 슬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어 그래도 언니 주관적인 생각인데요 뭘.
<laughs> 그렇죠. 근데 저는 그래서 웬만하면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
아 언니 진짜 프로다.
제가. 저도 못생겼다 소리는 듣기 싫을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안 듣기 위해서 저도 안 합니다. <laughs> 다 예쁩니다.
다 예쁘다.
정말.
아 혹시 박성광 매니저만 했었나요?
장미한 오빠랑 오정연 언니 같이 했었어요.
잘생겼어요?
어. <laughs> 이 사람 이 질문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실물로 좀 더 미하시잖아요.
그 근데 사실 이거의 모든 걸 다 반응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저도 너무 잘생겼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니까 제가 어, 이 사람들하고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진짜 이 사람 팬인 것 같은 거예요.
음. 아, 약간 프로가 아닌 느낌이 들어서
네, 좀 자제하려고 엄청 노력했어요.
프로페셔널 하신 분이네요.
진짜 매니저가 하고 싶었어요, 그때는.
매니저로 일했을 때 솔직히 누구랑 제일 케미가 좋았나요?
어, 근데 당연히 저는 성환 오빠라고 생각해요. 같이 승승장구했었고 또 제가 처음으로 전담해본 연예인이었어가지고 새롭고 남다르고 어, <laughs> 그렇죠.
네. 사실 실제로도 지금도 연락하나요?
<laughs> 네, 영화를 찍으셔가지고 영화 잘 찍었는지 물어보고 그리고 장사 잘 되는지 물어보고 이렇게.
제일 좋았던 연예인도 박성광 씨였어요?
아, 이건 좀 다르지 않나? <laughs> 쟤와 내, 내 담당은 다르죠.
연예인들이 촬영 가면 뭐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또 업무를 보시는 매니저들도 있고 모니터를 하시는 매니저들도 있고 다 매니저들마다 달라요.
음.
이 사람들을 안전하게 다음 스케줄로 데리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하고 조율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내가 너무 피곤해져 버리면 이 분이 불안해서 또 그 시간에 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스케줄에 따라서 좀 쉴 때도 있고 모니터 할 때도 있고.
저도 매니저 좀 구해야겠어요. 아무도 피드백 안 해줘요. <laughs> 이렇게.
월급만 잘 챙겨주시면 제가 매니저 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언니 이거 박제될 수도 있어요.
<laughs> 어, 박제, 박제.
오!
아니요. 왜냐면 저는 아직도 매니저라는 꿈을 포기하지는 않았어요.
진특 매니저로 섭외하시죠, 나중에. <laughs> 백만 원.
<laughs>
이거 질문 없는 건데 혹시 매니저랑 매니저들끼리 사귀기도 하나요?
어, 많아요. 매니저랑 스타일리스트랑 사귀는 경우도 있고.
오!
나는 연예인 매니저가 되면 연예인이랑 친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연예인의 매니저랑 친해져. 왜냐면 난 매니저니까. 어.
아. 언니는요?
이런 얘기는 안 돼. 이런 얘기는 안 돼.
대기할 때 제일 많이 하는 거는 그러면 휴대폰 보는 거겠네요?
그죠? 거의 연락을 많이 하니까 뭐 다음 장소 이동이라든지 이 스케줄 말고도 이외의 스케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스케줄 조정도 해야 되고.
네, 그것도 다 시급으로 쳐주나요?
아니요. 저희는 무조건 포괄임금제.
월급 어느 정도?
아.
혹시 박성광 씨의 매력을 십 초 안에 딱 세 가지.
와!
십!
배려 귀염 음, 소년? 아, 배려를 장난 아니게 많이 해주세요. 많이 챙겨주시고 이래서 아, 이 사람은 좋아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Why you change job to barista?
사실 바리스타를 하고 싶어서 카페를 차린 건 아니고요.
응.
아, 여기는 정말 조용하고 휴식을 잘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지역 자체가 되게 조용하잖아요.
아, 낙후됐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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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경상대 부근의 커피숍이잖아요.
네.
저 경상대 학생인데.
어, 진짜요?
네. 못 간 이유가 졸업을 해서 그렇다.
아, 근처에 있는 상가 사장님들도 너무 좋고 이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와서 같이 저희랑 막 커피 마시고 뒤에서 고, 고기 구워 먹고 <laughs> 회 떠먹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오. 어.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커피 안 사 먹어도 고양이 보러 들어오라고 하거든요. 전 떠들고 싶어가지고.
제가 떠드는 거 엄청 좋아해서 그냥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커피가 맛있는 집이 아니라 그냥 여기가 재밌는 집, 재밌는 곳.
되게 좋은 의미다. 대본에 없는 건데 언니 그만둔 이유를 제가 기사로 봤었어요. 악플 때문에 힘들었었다고.
음. 어 근데 진짜 사소한 한마디들이 저를 너무 억제였어요. 막, 네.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나는 여기에 나오고 싶어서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매니저로서 오빠를 좀 더 돋보이게 하고 싶어서 나온 건데 방송 욕심이 있었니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개그 지망생이어서 뜨려고 일부러 박성광한테 붙었다. 뭐.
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입에 담을 수 없는 험한 욕들까지도 엄청 많이 있었어요.
그런.
음, 너무 견디기 힘들더라고요. 아, 근데 사실 이제 스물일곱의 임송이라면 좀 건, 견딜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왜요? 돈을 버니까.
아 돈으로 참을 수 있다.
<laughs> 아, 돈을 버니까.
아 뚱지도 이제 돈.
어, 네.
아 맞네.
아니, 그때는 내가 매니저로서 이 사람한테 집중한 적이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계속 들었어요. 너무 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그만뒀어요.
커피 이거 내리는 거 따로 배웠어요?
어, 네. 저는 알바도 이런 쪽으로 많이 했었고 고등학교 때 이거 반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워낙에 커피를 좋아해서 좀 많이 찾아보고 좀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언니 커피숍에서 제일 추천하고 싶은 메뉴가 뭐예요? 이거 홍보 잘해야 돼. 언니 카페 그냥 홍보해요 그냥 지금.
아, 바닐라 라떼랑 아메리카노거든요. 왜냐면 비싼 원두를 씁니다. 그래서 돈 안 아깝게 그냥 그거 드시고 저희 가게에 오시면 보드게임이랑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요. 그냥 커피 한 잔 드시고 마음껏 놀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대신 그 보드게임 할 때 저 깨워주시고. <laughs> 네.
언니 카페만의 장점!
귀여운 고양이?
귀여운?
고양이.
아니 귀여운
귀여운 고양이.
아니 귀여운!
<laughs> 야, 괜찮아요. 귀여운 고양이.
언니 아직도 월 수익 백오십? 기사까지 떴던데 커피숍 월 수익 백오십.
아, 그것도, 그것도 떠요?
나 이거 기사 봤어!
비슷해요.
아!
<laughs> 여전히 여전합니다, 여러분.
아니 광고가 돈이 잘 된대요. 광고 좀 주세요.
<laughs> 네.
임송님 찐이라고 광고 좀 주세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띠리리리링.
주
진주에 오면 이거는 꼭 먹어봐야 된다라는 가게?
진주 냉면이라든지. 네, 근데 사실 저는 저희 가게 옆에 있는 돈카츠집 정말 추천한대요. 제가 아니 우리 옆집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가게 뭐 한 달 정리를 했는데 옆집에서 밥 사 먹은 게 이십 일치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만큼 맛있어요.
음 이름이 뭐예요?
비샤몬텐.
경대후문이죠.
네.
비샤몬텐 갔다가 언니 집에서 커피숍 딱 추천 마시면 되겠네.
<laughs> 맞아요. 그런 코스로 많이들 오세요. 내 가게를 와야 되니까 일단 근처를 <laughs> 많이 <laughs> 추천해주는
아, 빌드업.
아, 오.
네 그런 편이고 디저트가 없고 커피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서 마음껏 많이 먹고 오셔서 커피만 <laughs> 드시고 가시면 돼요.
아, 진짜 솔직한 사장님이다.
어, 나는 케이크 안 좋아하니까 내 입맛에 맞는 케이크만 넣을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게에서 팥빙수 찾으시면 안 돼요.
음.
팥빙수 안 좋아해서 없거든요. 그리고 블루베리 스무디 없어요. 저 유당불내증이라 스무디 못 먹거든요.
아, 대충 하는 거 아니고, 네, 이러면 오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대충 하진 않아요. 왜냐, 어, 아니 자신 있는 것만 해야죠. 그래야 맛있지.
그렇지.
돈 쓰는데.
근데 옛날보다는 여유롭죠.
네.
<laughs>
<laughs> 그래도 내가 지금 이 시점에 쉬어가기로 한 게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곤 해요. 진짜 너무 행복해요, 지금.
행복하면 됐죠.
음. <laughs>
진주를 솔직히 사랑하십니까?
어, 저 너무 좋아요. 하모 엄청 사랑해, 나. 하모 실물 영접하고 싶어요.
붙박이. 역시 진주는 하모 말고 귀여운 게 없어.
<laughs>
아니, 나.
그 <laughs> 진주의 연예인이잖아요.
예. 아, 아직 멀었죠.
진특의 연예인.
바로 큐 하면 나와요. 섹시 큐.
어, 아. <laughs> 우리 알바생 할래요?
아, 좋아요. 아싸, 계약이다.
<laughs>
What's your future goal?
지금 꿈은 진주에서 뭔가를 좀 더 많이 해보고 싶어요. 소상공인이 돼버렸잖아요.
음.
<laughs> 조그만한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은 게 꿈이 되었고, 또 진주에서 좀 오래 살아보고 싶어요. 제가 진주에 머물렀던 시간들이 막 이 년, 일 년, 뭐 잠깐 한 삼 개월 이렇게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왕 온 김에 한 오, 육 년은 좀 더 있어 보면서 진주에 대해서 좀 더 잘 알아가고 진주랑 더 사랑에 빠져보고 싶어요. 네.
시청해주신 분들께 한마디! 특별 게스트 처음이거든요.
아, 제 근황을 열심히 물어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해해 주신 만큼 제가 좀 더 좋은 근황과 행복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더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응, 카페 다카포입니다.
커피숍 이름이 어디다?
<laughs>
다카포로 기기! 용용! 언니 용용 한 번만 같이 해주세요. 시작! 용용!
독특한 곳이구나.
언니 감사합니다!
아.
It's time to show my art, artwork. Wait. This title is 꽃보다 퓨어한 송이 언니.
아. 우와! 배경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
에...
부처 아니죠?
어. <laughs> 어, 어, 진짜 잘 그렸다, 근데.
아니에요. 아 근, 근데 솔직히 매니저가 되려면 부처의 자질도 있어야 돼. 그걸 노린 거야.
<laughs> 어.
How much money could you give me?
나 삼천만 원 주고 싶다, 진짜요.
아 진짜로?
네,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사...
와, 이제 앞으로 가게 사장님은 찐센트 방송이다.
지금 당장 줄 수 있다.
아, 지금 삼만 원 줄 수 있어요. 지금. 내가 현금으로 삼만 원 있어.
그래서 삼만 원 벌었다. 아, 삼천만 원 아쉽다. <laughs> 그래도 그래도 special guest가 와줬으니까 그 우리 진특 구독자랑 또 송이 언니도 구독자 냥냥 올라라. I'm 진센트 방고이. I'm still waiting next future muse. Bye bye.